여러분 안녕. 제주 김선생입니다. 여러분, 지난 10대 행복 스토리 재미있게 봤나요? 별게 없다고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20대 행복 이야기는 훨씬 다채롭고 즐거운 게 많습니다. 한번 기대를 해주시고요. 선생님이 이번에 20대 행복 이야기는 사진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선생님의 그 20대의 사진이 있으니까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20대 행복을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여행입니다. 여행을 테마로 해서 한번 행복을 다뤄봤고요. 두 번째는 검둥이입니다. 검둥이가 뭐지? 좀만 기다려보세요. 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로 팹입니다. 팹은 뭐지? 요것도 영상 사진과 함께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끄지 말고 한번 끝까지 영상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20대 행복 이야기 바로 보시죠. 네, 첫 번째 사진은 저의 인도 여행 사진입니다. 지금과 저는, 제 사진과 저는 사뭇 다르죠? 예, 저의 21살 때 모습입니다. 지금 보니까 치아가 아주 건강, 건치네요, 건치. 여러분, 치아 건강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사진에는 안경을 끼고 있는데 제가 군대를 갔다 와가지고 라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라식하기 전이기 때문에 안경을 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사진 설명을 좀 하면요. 저는 대학교 2학년 때, 그러니까 군대를 가기 전에 친구랑 그 인도 여행을 50일 정도 갔다 왔습니다. 인도를 선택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좀 저렴하기도 했고요. 당시에 이제 많은 친구들이 유럽으로 이렇게 많이 갔는데, 저도 유럽 여행은 하고 싶었지만 당시에는 돈이 좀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나마 저렴한 인도로 한번 여행을 가보자 그런 거였고, 그 다음에 또 인도를 또 많이 여행하는 편은 또 아니었기 때문에 그럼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을 친구랑 같이 먹고 인도를 떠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막상 인도에 가보니까 너무 덥고, 사람들도 저희한테 택시기사도 사기치려고 하고, 너무 처음 기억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친구랑 막 얘기하다가, 야, 이거 우리 인도 진짜 제대로 온 거 맞냐. 너무 막 후회되고 막 집에 돌아가고 싶은 막 생각이 들었어요. 저의 첫 번째 해외여행이었거든요.
그래서 참 저도 고민이 많았는데, 그러다가 한 1, 2주 정도 지나면서 야, 안 되겠다. 우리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자. 그래가지고 돌아가는 티켓을 막 알아봤어요. 근데 저희가 아무래도 싼 비행기 티켓을 다 끊어서 왔다 보니까 막 날짜를 바꿔가지고 돌아가기도 어려웠어요. 그럼 어쩔 수 없다. 그냥 인도에 적응해서 잘 지내보자. 50일 동안 어쨌든 있어야 되니까 계속 이제 다녔어요. 그러면서 한 달 정도 지나니까 그래도 이제 인도가 좀 적응이 되고 좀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먼저 일단 음식이 마음에 이제 입에 맞는 것들을 좀 찾아가니까 여행이 아주 순조롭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인도의 그 여유로움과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이 또 거침이 없어요. 또 길가에 막 소도 지나다니고 좀 더러운 면은 있지만 또 그런 점이 또 인도의 매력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여행을 하게 됐죠. 지금 이 사진은 그 작은 배를 친구랑 같이 탄 거예요. 친구는 좀 초상권 때문에 그래서 좀 이 별 표시 좀 해놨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밤에 이제 배를 타고 이렇게 그 호숫가를 한번 떠돌아다니는 그런 여행이었던 걸로 지금 기억이 나요. 사실 10년도 넘었기 때문에 사진만 봐서는 아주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아마 맞을 거예요. 아주 조용하고 고즈넉하면서 안락했던 곳이라고 이제 기억이 되는데, 지금 표정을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그래도 즐거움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인도 여행이 어느 정도 만족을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여러분 혹시 인도에 가고 싶나요? 인도가 정말 매력적인 나라인데요. 지금 다시 인도 여행을 가라고 하면 이게 상당히 걱정할 게 많습니다. 주저하게 돼요. 그만큼 인도는 여행하기 조금 난이도가 높은 여행지인 것 같아요. 또 반면에 인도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주 오랫동안 막 몇 달씩 여행하기도 하고 몇 번씩 가기는 사람도 있어요. 물론 여행 취향이 다 다르겠지만, 당시에 지금은 좀 뭔가 힘들 것 같고 그 대학생의 패기로 한번 도전해봤던 것 같아요. 이 인도 여행을 갔다 와서 저는 이제 군대를 갔는데, 그때는 좀 우울한 얘기네요. 아무튼 인도 얘기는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사진은 바로 지리산을 여행한 사진입니다. 제가 20대 후반 때 친구 2명을 데리고 함께 원정대를 꾸려가지고 이제 지리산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 당시에 원정대장이 누구였냐? 바로 저였습니다. 지금도 이제 원정대는 유지되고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영상이나 뭐 사진 속에서 지리산이 이렇게 쫙 멀리 비춰진 걸 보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너무 멋있고 산도 엄청 웅장하고, 그래서 내가 한번 언젠가는 한번 지리산을 내가 정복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저 그 당시 서울 살았고 지리산은 아주 남쪽에 있다 보니까 가기가 쉽지 않았는데, 친구들이랑 한번 이제 가자 가자 해가지고 한번 지리산 여행을 2박 3일로 떠나게 됐죠. 사실 처음 출발할 때는 전 2박 3일 그 통째로 그 종주를 하고 싶었는데, 그 당시에 그 입산 통제 기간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 1박 2일 코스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는 지리산은 1박 2일만 갔는데요. 지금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바로 지리산의 정상, 가장 높은 최고봉인 그 천왕봉입니다. 높이가 무려 1915m. 1915m 여러분 가봤습니까? 정말 대한민국에서 아마 그 한라산 그 백록담보단 좀 낫지만 아무튼 가장 높은 곳 중에 하나인 건데요. 그 당시에 지금 사진으로 봐서 알 수 있듯이 눈도 오고요. 눈과 그 바람이 엄청나가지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사람이 날아갈 정도. 그냥 그 손에 핸드폰 들고 사진 찍으면 핸드폰 약간 날아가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바로 그런 정도의 그 아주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저희가 이 정상까지 하루 만에 다 갈 수는 없고 중간에 이제 장터목이라고 하는 숙소에서 하루 자고 이제 새벽에 다시 정상으로 가는 코스예요. 장터목까지 가가지고 이제 짐을 풀고 이제 거기서 라면도 끓여 먹고 돼지고기도 막 구워 먹고 하는데 맛이 기가 막힙니다. 거기는 그 합법적으로 다 조리를 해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다들 그렇게 준비해서 맛있게 먹더라고요. 자, 그렇게 와서 먹고 이제 장터목에서 자는데 거기 이제 다들 등산객들이 짐을 풀고 자다 보니까 사실 냄새도 좀 나고 그냥 코를 엄청 골아요. 그러니까 잠 자기가 쉽지 않은데 다들 피곤하니까 뭐 저도 그랬고 일단 그냥 자요. 그 다음에 아주 이제 일출을 좀 보고 싶으니까 새벽같이 일어나서 올라갑니다. 아주 칠흑 같은 어둠이에요. 근데 저희가 이제 그 새벽에 나가서 나갔는데 그때도 막 눈이 엄청 와. 그래가지고 진짜 눈바람을 뚫고 가면서 그 어둠 속에 진짜 그때 그 당시에 저는 엄홍길 대장 그 선생님이 떠올랐어요. 엄홍길 대장 아시죠? 우리나라 최고의 등산왕. 와, 진짜 엄홍길 대장님 대단하시구나. 그런 생각으로 그분의 정신을 떠올리면서 이제 정상으로 뚜벅뚜벅 올라갔죠. 그렇게 해서 마침내 도달한 곳이 바로 천왕봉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말 지금 여기서 제주도에서 거기까지 가기는 쉽지 않지만 나중에 언젠가는 꼭 한번 천왕봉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정말 그 마음속이 뻥 뚫리고 뭔가 의지를 새롭게 다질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될 겁니다. 저도 언젠간 다시 한번 지리산의 그 2박 3일 종주 코스로 한번 정복해 보려고 합니다. 원정대 같이 갈 마음 있나요? 우리 원정대는 모두 환영합니다. 자, 이것으로 저의 지리산 여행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사진은 보시는 것과 같이 오토바이 사진입니다. 지금 벌써 보기만 해도 마음이 두근두근 하는데요. 제가 20대 후반에 친구랑 같이 예비군 훈련을 갔습니다. 예비군 훈련 가서 이제 점심 먹고 좀 쉬고 있는데 딱 제 바로 앞에 그 오토바이 한 대가 이렇게 있던 거예요. 그 멋진 오토바이인데 한 대 서 있는데 제가 그 순간 와, 나도 한번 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예비군 훈련 이제 계속 받고 있는데 그 생각만 계속 나. 그러다가 이제 집에 가자마자 그 오토바이 좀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막 찾아보니까 멋진 게 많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좀 비싸기도 했어요. 생각보다 비싼데? 그러다가 이제 며칠 후에 이제 오토바이 매장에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이것저것 좀 살펴보다가 저한테 딱 괜찮다 싶은 게 있어가지고 산 게 바로 이놈입니다. 제가 이놈의 이름을 뭐라고 붙였냐면 검은 오토바이니까 바로 검둥이, 검둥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제 검둥이를 이제 제가 막 타고 있는데 이게 오토바이가 흔히 보는 그런 스쿠터, 이 스쿠터랑 이 바이크는 좀 다른 겁니다. 이거 매뉴얼 바이크라고 하는데 스쿠터는 말 그대로 기어를 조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땡기면 가는 거죠. 근데 반면에 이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땡기면 가는 게 아니고 그때 속도에 따라서 그 기어를 조정해 줘야 돼요. 그래서 막 잘못 조정하면 시동이 꺼지고 막 그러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저 처음에 이제 이게 손에 익지 않으니까 계속 시동을 꺼먹었어요. 그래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제 한번 이제 몸에 익다 보니까 이제 자유롭게 다닐 수 있게 됐죠. 근데 이게 오토바이는 저도 이제 타보니까 이 오토바이 타고 시원하게 달리는 그 맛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너무 기분 좋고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제 또 한편으로는 저희 가족도 그렇고 친구들 중에서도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우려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예, 맞습니다. 오토바이가 좀 위험할 수 있는데 안전하게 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무조건 첫 번째는 보호장구, 그 중에서도 이제 헬멧은 반드시 착용하고 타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교통법규를 잘 지켜야죠. 막 지금 도로에 보면은 오토바이를 너무 험하게 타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타면은 정말 위험하고, 이제 보호장구 잘 갖추고 교통법규도 잘 지키고 아주 정해진 속도에 따라서 딱 가면 그렇게까지 위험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타면 정말 이렇게 재미있고 그 다음에 또 간편하고 그런 이동수단이 바로 이 오토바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검둥이와 거의 한 2년 넘게, 2년, 3년 이렇게 같이 지냈는데 여기 제가 제주도 오기 전에 피치 못할 일이 있어가지고 검둥이와 좀 작별 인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 곁에 없는데 지금 제주도에서도 이제 제 오토바이는 없지만 언젠가는 이 제주도에서 이제 오토바이를 가지고 이 제주도의 한 바퀴를 쫙 돌아보는 그것이야말로 저의 지금 또 하나의 꿈 중에 하나입니다. 오토바이를 딱 타고 제주 바다를 싹 보면서 바람을 싹 맞으면서 한 바퀴 제주를 돈다. 상상만 해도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오토바이를 타봐라 이렇게 권유하기는 좀 어렵지만 저는 참 오토바이를 이 검둥이를 통해서 큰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토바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사진은 바로 피맥집입니다. 여러분, 혹시 피자 좋아하시나요? 제가 친구랑 20대 후반에 같이 피자 and 맥주 가게를 차렸는데요. 가게 이름은 바로 팹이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죠? 지금 여기 화면에 제가 들고 있는 이 피자 박스에 저희 상호와 브랜드가 나와 있습니다. 팹이었고, 그 당시에 이제 저랑 친구랑 피자랑 맥주를 같이 이제 장사를 한번 해보려고 이태원에 가가지고 이제 피자 만드는 법도 배우고 이제 맥주도 이제 같이 공부하면서 이제 저희는 이제 고대에다가 가게를 차리게 됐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안암역 2번 출구, 안암역 2번 출구 앞에다가 이제 피맥집 저희 가게 팹을 이제 차리게 됐는데요. 이제 가게를 이제 차리게 되면서 이제 저희가 알바 친구들도 같이 뽑고 이제 친구들한테 피자랑 이제 맥주도 좀 알려주고 같이 이렇게 같이 지내면서 가게를 한 2년 정도 운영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지금 제가 그 안암역 2번 출구 그쪽에서 당시에 이제 피자 시식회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때가 아마도 지금 제 기억에는 고대 축제였나 아무튼 뭐 특별한 이벤트가 있었던 날인데 그 이벤트에 맞춰서 이제 저희 가게에서도 이렇게 피자 시식회를 한 거죠. 저희 이제 홍보를 좀 하려고 한 건데 당시에 이제 제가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알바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나가가지고 앞치마도 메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뭐 피자를 시식회를 했던 게 지금 기억이 나네요. 아주 재밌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2년 동안 이제 가게를 친구랑 같이 하면서 어려운 일도 참 많았습니다. 시작부터가 쉽지 않았고요. 아주 어려운 일이 매일같이 막 이렇게 터져 나오고 해결하고 그런 것들의 연속이었는데 힘들긴 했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저한테 아주 이제 즐겁고 소중한 그런 기억이었고 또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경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제 2년이 지난 다음에는 이제 저도 이제 선생님이 좀 되고 싶어가지고 이제 가게도 정리하고 그다음부터 이제 공부도 좀 하고 이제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 이제 펩 이 스토리는 제가 또 해줄 말이 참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계약을 해서 다시 만나게 되면 또 이렇게 여러 이야기들을 한번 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펩 이야기는 여기서 끝! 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예, 제가 20대 행복 이야기를 한번 돌이켜보면서 여행, 검둥이, 펩 이 세 가지를 떠올려 봤는데요. 이 세 가지의 공통점 중에 하나는 바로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주저하지 않고 주변에 혹은 눈치를 보지 않고 바로 즉시 실행에 옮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머릿속에 하고 싶은 것들이 이것저것 많이 떠오를 거예요. 이 떠오르는 것들을 단순히 머릿속에 생각으로만 담고 있지 말고 직접 한번 나서서 해보는 그런 용기를 내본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행복한 나날들을 맞이해 갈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여전히 가지고 있고요. 네, 여러분 20대 행복 이야기 어땠나요? 너무 재밌었다고요? 아, 예. 그런데 여러분 사실 20대 행복 이야기가 너무 좀 짧진 않았나요? 사실 제가 더 얘기해주고 싶은 건 많은데 아무래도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지루하고 또 첫 번째 행복 시간에 그 수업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너무 길게는 말 못했어요. 우리가 더 구체적이고 자세한 내용은 직접 학교에 와서 얼굴을 보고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 이제 뭐가 남았죠? 예, 바로 30대 행복 이야기가 남았습니다. 저 아직 30대인데요. 지금까지의 행복 이야기를 아주 재밌고 다채로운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어서 30대 영상까지 한번 보시죠. 자, 그럼 이것으로 20대 행복 이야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